네, 녹화를 이제 시작했네요. 자, 팔월 십육일 저녁입니다. 현재 비트코인 현재 흐름은 네, 요렇게 전 지난번 저점에서 십사일 뭐 밤 저점에서 이렇게 한번 올리고 나서 이 올린 흐름이 일, 이, 삼, 사, 오 형태로 약간 오파 형태로 뛰고 여기서 조정파가 지금 이렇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육천삼백십 불 수준에서 매수를 해서 이렇게 육천삼백오십 불에서 좀 많이 가면 육천, 아, 육천팔백오십 불, 좀 많이 가면 육천구백 불 요 정도까지 이제 보는 걸로 이렇게 현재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. 원화 차트 기준으로는, 원화 기준으로는 지금, 지금 잠깐만 가격을 좀 볼게요. 여기 어디야? 빗썸하고 가격이 좀 틀려가지고 영 그래요. 지금 업빗이 지금 칠백사십오만 원, 빗썸이 지금 얼마야? 칠백사십육만 원 비슷하네요. 예. 이런 경우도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이 장면이라면 얘도 짧게 한 십오 분짜리 보시면, 예, 원화는 조금 뭐 차이가 조금 있긴 한데 일단 오십 퍼센트 지지가 된 거로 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추격으로 하실 분은 칠백삼십오만 원 수준, 칠백삼십칠만 원이네요, 정확하게. 아니? 예, 그래서 칠백삼십칠만 원 수준으로 일단 좀 이미 갖고 계신 분은 뭐 잡을 필요 없고, 예, 혹시나 없거나 뭐 추가를 꼭 하셔야 될 분, 분들은 여기서 비중을 좀 잡으셔야 할 것 같고요. 여기서 마찬가지로 똑같이 백이십칠 퍼센트 올라간다 그러면 칠백팔십일에서 칠백팔십구만 원 정도가 일단 자리로 보입니다. 예, 칠백팔십일만 원에서 칠백, 칠백팔십구만 원 일단 그 자리가 칠백팔십일에서 칠백팔십구만 원. 예, 이제 그 정도로 일단은 보시고요. 색깔이 왜 다를까? 이게 색깔을 에, 통일하고 됐네요. 예, 오케이, 이렇게. 자, 비트코인 일단 그렇게 접근해 봅니다. 특별하게 뭐 전저점이 깨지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는 한은, 예, 고, 지금 말씀드린 이런 형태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. 예? 최소한 에이비씨 형태로. 예, 이제 A파 이후에 이게 B파 형성하고 이렇게까지 가면, 이렇게 되면 좀 시장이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뀌어요. 예? 그러면 이 올림폭에 대한 또 이제, 어, 눌림자리 이후에 한 파동을 더 갈 공선으로 바뀌어버립니다. 예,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은 결국은 다중바닥에서 그 끝날 끝 다중바닥에서 다중바닥이라 하면 결론적으로는 예, 뭐 이거지 뭐, 뭐. 이 다중바닥에서 바닥을 일단 형성을 하고 반등장으로, 네, 그렇게 봅니다. 네, 일단 비트코인 그렇게 보시고요. 두 번째로 이더리움 보실게요. 이더리움은 아까 뭐 우리가 어느 정도 계획은 잡아놨는데, 이더리움 현재 보유하고 계신 회원님들 한번 오십오 번 한번 쳐봐요. 혹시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 몇 분이나 되나?
이미 물려있고, 하여튼 물, 어, 물려있는 거 포함해서 거의 안 갖고 계신가, 이더리움? 예, 생각보다 안 갖고 계시네. 예, 도치랑 사장님 갖고 계시구나. 예. 자, 일단은 얘도요. 얘도 지금 현재, 뭐 일단 빨리빨리 진행할게요. 얘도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는, 예, 네모칸 그리면 이 네모칸, 예, 여기까지가 이제 뭐, 이 네모, 이게 이 꼬리 빼고, 이 네모, 그 다음에 그, 그 다음에 반등을 딱 이걸 줬어요. 에이비씨. 이 꼬리 빼고, 이, 이 꼬리는 원래 딴 데는 없는 꼬리니까, 에이비씨 주고, 그리고 나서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뭐, 예, 이런 식으로 빼버렸단 말이죠, 이게. 그래서 일단은 이 폭에 대한 조정으로만 봐, 봐야 됩니다. 이거 일단은 지금은. 그죠? 예, 그렇게 따지면, 따지시면, 예, 목표가는 아까 이미 설정을 다 했어요. 그, 그걸 관점을 해가지고. 예, 그렇게 따지면 이제 이렇게 얘가 이제 이거에 대한 조정을 육일팔까지는 할 가능성이 높아요. 암만 못해도. 예, 그래서 얘가 이제 이, 이, 이제서 이십삼 점 육 퍼센트를 이제 오고 있으니까 육일팔까지 올라오면 얼마예요? 한 사십육만 원 정도 되죠. 예, 조금 많이 오면 칠육사까지. 예, 그래서 일단 칠육사까지도 일단 본다고 보고. 예, 그래서 일단은 매수를 뭐 물려 계신 분들은 뭐 조금 저기 추가를 하셔야 할 것 같고, 예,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조금 뭐 사시, 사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얘도 일단, 예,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이 바닥 찍은 이후부터 해서, 네, 이제 이렇게 조금 올리고, 올리고 할 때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약간 오파 형태예요. 예? 조정을 아까 조금 더 줄 줄 알았더니 조정을 조금 덜 줬어요, 지금. 그래서 얘도 가격을 좀 올릴게요. 예? 예, 올려가지고 들어갈 땐 들어가야 돼요. 삼십삼만 원으로 일단 가격을 좀 올립니다. 예? 뭐 그래봐야 만 원 차인데, 예, 공격형에 조금 올리고, 이 공격형에 하는 이유는 아직까지는 이거 완벽하게 애들이 리버스를 만든 게 아니라, 예, 그래서, 예, 여기 삼십팔 퍼센트, 그 다음에, 예, 육일팔짜리 두 자리, 일단 거기 봅니다. 예? 보시고 손절은 좀 여유있게 두 자리 의미에서 공격형을 두는 겁니다. 이렇게 두 자리. 이렇게 뭐 혹시 여기 찍고 올라가든가 아니면 여기까지 찍고 올라가든가 이렇게 보시고. 그래서 일단 목표가는 지금 일단 마, 말씀드린 그 아까 이제 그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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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그 고점 있죠. 예, 지금 아직까지는 거기밖에 못 보니까 이 왼쪽 고점. 얘가 아주 반등이 약하면 이렇게, 이렇게 여기서 이제 반등이 뭐 한 하루 이틀 기다렸는데도 여기 한 삼십오만 원대에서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한다. 만약에 이렇게 되면 한 파동 더, 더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. 예, 그 정도, 그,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일단은 좀, 좀 지켜보고요. 예, 올라가는지를. 예, 그게 아니라면 뭐 하여튼 뭐 이 전체 폭의 이삼육짜리도 이, 여기 이번에 이거에 이삼육만 오더라도 그 자리가 한 사십사만 원 정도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목표 잡았던 가격하고, 예, 맥센스가 되긴 돼요. 그리고 그 정도 반등은 암만 그래도 해야 되지 않나 좀 생각을, 생각을 합니다. 예? 반등이 뭐 암만 없어도, 예, 이게 지금 뭐, 피, 추세선으로 보시면, 얘들이 뭐 이 바닥을 지금 완전히 뭐 저기 뭐 망가뜨리려고 하는 거 아니라면, 예, 추세선도 좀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아마 여기서 올라가더라도요, 올라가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그런 피보나치짜리 뭐 그 수준 이상 가기 힘들 거예요. 일단은요. 예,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가더라도 뭐 한 요, 요, 요 정도 때 가면 여기 또 여기 칠팔육이 저기 이거에, 예, 뭐 그 정도 가면 아마 또, 또 이렇게 조정 주고 여기서 이제 저점이 안 깨지면, 안 깨지면 다시 한번 이렇게 갈 수 있는, 예. 그것도 있겠다. 혹시 네트워크 지금 뭐 나빠요? 어때요? 소리, 소리 잘 들리시죠? 네. 자, 일단 그렇게 이더리움 보시고요. 예, 예, 그 다음에 리플도 지금 현재, 예, 아까보단 조금 가격이 좀 올라갔어요. 얘도 아까 목표가는 이미 다 봤으니까, 네, 잠깐만요. 왜 이렇게 갑자기 느려졌지? 네트워크는 상태 좋은데. Hello. 소리는 잘 들리죠? 비맥도 이더리움 좀 올려야겠네. 잠깐만요. 네. 지금 뭐가, 네트워크 상태가 조금 나쁘다고 나오는데. 예, 이더리움도 제가 잠깐만 이거 비맥에서 잠깐 볼게요. 예. 버퍼 있죠. 예. 아니, 지금 요, 여기에 버퍼가 나쁘다고 나와요. 여기. 여기에, 지금 또 좋아졌네? 네트워크 상태가 아까 나쁨으로 나와. 왜 그럴까요? Hello. 컴 재부팅까지? 굴럼 복잡한디? 조금만 기다려볼게요. 어, 리방까지 뭐, 이거, 막, 막, 로딩하면 떠요? 오케이. 리방, 리방, 예, 리방.